음. 음. 요즘 유튜브를 찍고 있거든. 완전 거울이 더럽네요. 저는 그 펜션 때 펜션 가려고 수영복을 구매해봤어요. 약간 귀여운 느낌? 이 정도면 괜찮은 듯?
서해상에서 만들어진 눈비구름의 영향으로 현재 중부와 호남 일부 지역엔 약하게 눈이 날리는 곳이 있습니다. 내일은 경기 남부와 충청 북부에 일에서 오, 전북 동부 지역엔 최고 십 센티미터가량의 많은 눈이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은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.
아, 수줍이네요. 빙아, 빙아, 언니 씻고 이제 갈게. 오늘 공부한 거 오답을 다 못 맞췄는데 내일 해야겠다. 내 방. 그리고 머리카락들. 오늘은 냉면이 땡겨서 냉면과 리뷰 이벤트로 주신 콜라를 먹어볼게요.
아이스크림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.
왜?
와보겠나. 찍어줘야지 또. <laughs> 코코아 타주는 오빠.
여기 비밀인데?
지금은 놀러와서 코코아를 먹는 중입니다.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? 어느 병원이나 다 똑같나 봐요. 돌아가는 시스템은 굉장히 익숙합니다. 지금 처음인데도 불구하고. 이번 주에 원래 오늘이 금요일이라서 업로드해야 되는데요. 제가 오늘 처음으로 데이 차지를 봐가지고요. 지금 데이 차지 끝나고 바로 그 남친 병원으로 놀러 왔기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하나도 없고요. 일단 저녁에 치킨을 먹을 예정이고 치킨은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. 정신이 있으면. <laughs> 오늘은 아니 맨날 외진 가는 환자가 있거든요. 근데 그 환자가 그 환자가 어떤 약을 태웠는데 그게 씨오피디 진단명이 있어야지 보험 처리가 되는 그런 약이래요. 그래서 진단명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달라 했는데 보호자랑 환자 둘 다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전화 병원에 전화를 해서 물어봐야 되는데 인계 시간이어서 그냥 부탁하고 나왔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 정말 뭐든지 해결해야만 하는 그런 위치에 있달까? 조금 그렇습니다. 코코아가 맛있어요.